아씨, 어제 그냥 친구 녀석이랑 밖에 나가서 wing 좀 뜯고, buffalo wing 좀 뜯고, 어 치킨, 그러니까 치킨 먹고 그다음에 감자탕 집에 가서 소주 두 병 먹고 집에 와서 바로 잤어요. 여덟 시에. 아, 좀 힘들어. 음. 아, 지금 일어났는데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났는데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이십 분, 여덟, 열두 시에 이제 세 시간 사십 분 있다 집에 왔는데 아, 너무 힘들 것 같아. 아, 괜히 술 마셨나 봐. 이거는 내가 한 칠, 팔 년 전에 구입한 스타벅스 이거 머그인데 이건 지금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파란색에다가 이- 이거 leather 이 스트랩이 있어서 이걸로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제 꼭지를 꽉 한 다음에 이렇게 갖고 들고 다니면 되게 예뻐. 근데 지금은 이거 안 나오는 것 같아. 음, 예쁘지? 스타벅스.
Did Khadijah tell you? Not yet?